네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오늘 작년 8월 3일 부동산 거래 신고법이 국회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전월세 신고제가 실제적으로 작년에 이제 부동산 거래 신고법이 개정되면서 전월세 신고제가 도입되었는데요. 개정 직후에 시행되지 않고 올해 6월 1일부터 시행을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전월세 신고제 시행을 앞두고 저희가 전월세 신고제가 실질적으로 임차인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그다음 주거 정책에 활용될 수 있는 방안들을 저희가 찾기 위해서 오늘 저희 기자회견을 해외 주요 국가들의 사례를 통해서 기자회견을 사례를 통해서 전월세 신고제를 어떻게 도입해야 할지에 대한 방안들을 찾아보는 기자회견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참가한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참여연대 민생희망본부 김주호 팀장님 참가하시겠습니다. 참여연대 민생희망본부 임재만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참여연대 민생희망본부 실행위원인 김대진 변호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저희가 기자회견 본격적인 진행에 앞서 저희 피켓 잠시만 들고 사진 촬영 하겠습니다.
네, 주택 매매 거래는 2006년에부터 모든 매매 거래들은 신고를 하게 되었으나 전월세 신고제는 매매 거래와 달리 신고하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전월세 가격이 얼마인지 실질적으로 임차인들이 파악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전월세 신고제 도입을 통해서 사실 이러한 문제점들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전월세 신고제 도입이 되기까지 굉장히 오랜 많은 논의가 그동안 진행되었고, 그런 어떻게 해서 저희 전월세 신고제가 작년에 도입되게 되었는지 그 경과와 그리고 전월세 신고제 도입을 인해서 어떤 기대되는 효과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김주호 팀장, 참여연대 민생희망본부 김주호 팀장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전월세 세입자가 우리 전체 국민의 한 40% 정도 됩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60% 가까이가 지금 전월세 세입자입니다. 아마 전월세 계약하시려고 집 알아보신 분들은 다들 이런 얘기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동네의 전월세 시세는 공인중개사들이 정한다. 실제로 지금 전월세 세입자들이 집을 구할 때 그 동네의 전세 시세가 도대체 얼만지, 월세 시세가 도대체 얼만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기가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그걸 가장 잘 알아볼 수 있는 데는 공인중개사 앞에 가면 붙어있는 종이들, 그리고 요새는 이제 어플리케이션이나 카페가 워낙 발달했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면 올라와 있는 정보들, 이게 거의 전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실제로 그 동네 공인중개사분들이 집주인에게, 임대인들에게 이 동네 시세는 지금 전세가 한 3억 정도 되는데 왜 이렇게 싸게 내놓으시냐. 그래서 오히려 전월세 가격을 올리는 그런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작년에 전월세 가격 막 오를 때 기사에도 많이 났었는데 가양구, 강서구에 있는 아파트에 세입자들이 집을 보기 위해서 줄을 섰다. 그만큼 지금 전월세 가격이 크게 오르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왔었는데 실제 이후에 언론 보도에도 나왔었지만 그 집은 사실상 등록임대주택이어서 8년간은 임대료를 5% 이상 올릴 수 없는 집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임대료가 주변 시세에 비해서 거의 1, 2억 가까이 싸게 나와서 세입자들의 인기가 높았다. 이런 보도도 있었는데 문제는 이런 정보들을 세입자들이 알아볼 수가 없다는 점입니다. 그저 공인중개사라든지 어플리케이션 이런 걸 통해서만 그 정보를 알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입자들 입장에서는 집을 구할 때 임대인이나 공인중개사에 비해서 상당히 적은 정보를 가지고 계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불리한 위치에 놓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 많이 발생하는 문제들이 깡통주택이나 깜깜이 주택입니다. 실제 지금 세입자 다가구 주택의 경우에는 앞에 이미 많은 보증금을 내고 살고 있는 세입자들이 있는데 실제 이분들이 얼마나 많은 그 보증금을 나중에 임대인이 내야 하는지 갚아야 하는지 이런 정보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실제 주택가격보다 훨씬 많은 보증금을 받아갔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알지 못하고 나중에 계약을 했다가 보증금을 떼이는 이런 깡통주택 사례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만약에 전월세 신고제가 도입된다고 하면, 그리고 6월 1일부터 이 제도가 이제 시행이 될 텐데 이런 문제들이 상당 부분 해소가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 문재인 정부에서 좀 활성화하자고 했던 임대 사업자 등록제도하고 요 전월세 신고제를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전월세 신고제는 말 그대로 전월세 계약의 내용 자체를 신고하는 제도고, 등록임대 사업자 같은 경우는 임대 사업을 해서 거기에 대한 소득이, 사업 소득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거를 일반 개인과 개인의 계약 관계로 하지 말고 사업자 등록을 해서, 그래서 품질이 좋은 이런 주택에 대한 서비스라던가 또는 임대료에 대한 정보라던가 또 세입자에 대한 보호, 이런 장치들을 충분히 마련하자는 취지입니다. 이 제도는 그래서 혹 이제 일부 언론에서는 이 제도가 임대 사업자들에게 세금을 걷기 위해서 도입하는 제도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가 보기에는 그 취지보다는 임대인과 임차인들이 좀 더 평등한 위치에서 계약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정보들을 나중에 지자체라든가 정부가 충분히 여러 가지 행정적인 정보를 활용하기 위한 제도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6월 1일부터 이 제도가 시행이 될 텐데, 저희가 여러 가지 우려되는 부분들도 있고 또 미흡한 부분들도 있어서 해외에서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를 소개를 드리면서 이 제도 보완을 요구하고자 오늘 기자회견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김주호 팀장님께서 그 전월세 신고제가 실제로 집을 구하려는 임차인들이 주택에 대한 정보를 임대료나 그다음 주택에 대한 정보를 그동안 제대로 잘 알지 못하고 있다는 이런 설명들을 해주고, 사실 보면 이런 문제점들 때문에 실제로 임차인들이 사실 깡통주택이나 그런 이제 주택, 특히 이런 그 보증금을 떼이는 이런 사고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좀 전월세 신고제를 통해서 막을 수 있고, 또 임대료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으로 임대료 가격들에 대한 정보들을 임차인들이 제대로 알고 정보의 비대칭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이 전월세 신고제를 통해서 마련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다음은 그 해외 주요 국가들에서는 실제로 이런 전월세 신고제, 저희가 지금은 한국 같은 경우에는 전월세 신고제가 실제로 도입되었는데 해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택 임대차 안정화 정책이라고 해서 그 임대차 안정화 정책의 하나로 임대주택 등록 제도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요. 그래서 해외 국가들에서는 이제 이런 임대주택 등록제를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는지 임재만 교수님으로부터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동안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매 거래에 대한 신고제는 2006년부터 도입됐습니다. 서민들에게 더 중요한 거는 뭐 매매 거래도 중요하지만 전월세 거래도 중요하고 이 전월세 거래를 통해서 보증금 반환 문제도 매우 중요하고요. 따라서 대부분 이제 주요 해외 선진국들은 임대차 시장에 대해서도 그 관련 정보들을 수집하고 이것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런 임대차 정보에 대한 수집과 공개를 통해서 주택 임대차 시장을 좀 더 투명하게 만들 수 있고 임대인과 임차인이 좀 더 대등한 입장에서 협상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아예 사회의 인프라로서 매우 중요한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마침 우리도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과 함께 전월세 신고제를 도입하기로 했으나 여러 가지 사정상 올해 6월부터 시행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가 도입되고 시행될 때 좀 더 많은 분들에게 또는 많은 분야에서 여기서 수집된 정보를 활용할 수 있도록 제도가 좀 더 바람직한 방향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방안으로 해외에서 이런 임대차 시장에 대한 정보를 어떻게 수집하고 공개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해외 임대차 등록제는 단순히 민간 임대주택의 정보만 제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정보 제공을 통해서 이 정보에 따라서 임대차 시장을 관리하고 또 임대차 시장에 관한 여러 가지 정책들을 연구하는 주요 핵심 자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해외 임대차 등록 제도를 보면 크게 이제 등록 제도가 있고요, 면허 제도가 있는데, 등록 제도는 임대인이 임대하는 주택의 소유가 누구냐, 어떻게 운영하고 있느냐, 계약의 내용과 주택의 상황에 대해 상태에 대해서만 그냥 신고하는 정도의 수준의 등록제가 있는가 하면, 임대인이 적절한 어떤 법적 기준을 잘 지키는 조건으로 임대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임대사업자 면허제까지도 확장된 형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일부 도시에서는 민간임대사업자에 대한 면허제를 도입하고 있고, 유럽에서도 아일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즈, 북아일랜드는 모든 임대사업자에게 등록을 의무화하고 있으며, 최근에 잉글랜드는 이 제도를 벤치마크하고 있으나 잉글랜드 전체적으로 도입하진 않고 일부 도시에서만 자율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표 2에 오늘 저희가 소개드릴 미국 뉴욕과 로스앤젤레스 시의 등록임대제도와 아일랜드의 등록임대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미국 뉴욕시는 아시다시피 임대차 시장에 대한 가장 강력한 정부의 통제를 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1984년 4월부터 임대차 안정화 규정이라는 제도를 만들었고, 이 제도에 따라서 임대주택에 대해서 임대차 등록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택을 임대하려고 하는 소유자는 정부의 임대주택의 임대료와 임대주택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등록해야 합니다. 만약에 등록을 하지 않으면 그에 따른 과태료 등의 행정벌이 부과됩니다. 뉴욕시는 임대인이 신규로 임대차 등록을 할 경우에도 임대인에게 주택이 소재한 단지나 주소, 그다음에 임차인에 대한 정보, 그다음에 임대주택의 세대수, 그다음에 임대차 법에 적용을 받는지, 우리 임대료, 그리고 임대료의 변화사항, 그다음에 임대주택 내 방해수, 최근 신규로 설치한 주거 설비 이런 것들까지 모두 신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뉴욕시는 3개 이상의 주거용 부동산을 임대할 경우, 그러니까 3채 이상, 3호 이상이죠. 3호 이상의 부동산을 임대할 경우에 등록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등록을 하지 않고 임대하면 임차인이 임대료를 납부하지 않아도 말하자면 임대인이 임차인을 퇴거시키지 못한다, 이런 조항들이 있습니다. 임대주택의 임대료와 임대 서비스는 1년마다 갱신하도록 하고 있고요. 본인이 임대했다, 그러니까 등록했다라고 하는 등록증을 임차인에게 보여줘야 합니다.
만약에 임차인이 이 임대료에 대해서 또는 임대 서비스에 대해서 만족하지 않을 경우에 정부에 대해서 그에 대한 불만을 제기할 수 있고요. 또 임대료 가이드라인 위원회가 있는데 여기에는 임대인 대표와 임차인 대표가 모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임대료 가이드라인 위원회에서 임대차 안정화 정책에 적용을 받는 주택에 대한 임대료의 인상폭까지 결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제 뉴욕시는 매우 강력하게 임대차 주택 등록을 하도록 하고 임대인과 임차인의 협상력을 대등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로스앤젤레스시의 등록제를 보면 로스앤젤레스시도 임대료 안정화 조례와 체계적인 코드 등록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임대하고 있거나 앞으로 임대할 임대주택은 매년 정부에 등록하도록 하고 있고요. 이게 임대차 등록을 하지 않고서는 임대를 할 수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등록한 내용에 대해서는 임차인에게도 반드시 교부하도록 하고 있어서 임차인이 등록 내용에 대해서 확인하고 그에 따른 적정한 임대료와 서비스를 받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새로 임대차 등록을 할 경우에도 주소나 침실수, 입주 날짜, 그다음에 현재 월 임대료, 최근에까지의 임대료 그러니까 이력, 그다음에 집주인이 제공하는 전기가스 수도에 대한 내용들, 주차가 가능한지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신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LA 정부는 매년 9월 30일 기준으로 세입자 임차 시 임대료를 인상할 수 있는 비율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대체로 평균 소비자 물가 지수에 기초해서 최소 3%, 최대 8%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주택 소유자가 과도하게 임대료를 올리지 못하도록 하면서 임대인에게도 합리적인 투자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임대 재산을 매년 3년마다 한 번씩 정기적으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리모델링 같은 걸 했을 경우에 그 가치가 상승하니까 그에 따른 임대료 상승도 예외적으로 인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말씀드릴 사례는 아일랜드의 민간임대주택 등록 사업자 의무제인데요. 이 아일랜드는 2004년에 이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임대사업자가 등록하도록 하고 있는데 2020년 4분기 기준 현재 약 30만 호가, 그다음에 임대인으로서는 약 16만 5천 명이 등록돼 있습니다. 이게 현재 아일랜드의 민간임대 사업자 한 90% 정도가 등록을 시행했다고 합니다.
등록은 4년마다 갱신을 하고 한 달 이상 지연되면 과태료로 180유로가 부과된다고 합니다. 임대인이 이제 신규로 임대차 등록을 할 경우에 주거지, 유형, 침실 면적과 거주자 수, 그다음에 임대료 등에 대한 내용들을 신고하도록 하고 있고요. 아일랜드는 이런 등록을 통해서 수집한 정보를 통해서 임대료 지수를 만든다거나 그래서 임대료 추이를 확인하고 이에 따라서 임대료 상승 억제 구역을 발표하고 임대료가 일정한 비율 이상으로 상승하지 못하도록 하는 제도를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앞에서 살펴본 미국 뉴욕과 아일랜드, 미국 로스앤젤레스 시의 사례를 통해서 보면 임대주택 등록제라는 것은 임차인에게 임대료 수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관련 정책 수립을 할 수 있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우리 사회의 기본적인 인프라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아일랜드는 임대료 지수를 만들어서 지역 간 임대료의 격차나 부담 가능성의 격차를 확인할 수 있고, 그다음에 임대료 상승 압력이 어디가 높은지, 공급은 어디가 많은지, 공급은 어디가 적은지 등을 확인할 수 있는 주요 통계 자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결국 임대주택 등록 제도의 핵심은 임대주택 등록 시스템에 어떠한 정보가 담겨져 있느냐, 그다음에 그 정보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활용할 수 있고 그래서 시장을 투명하게 만드느냐에 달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일부 주에서는 단순한 등록제가 아닌 면허제까지 실시하고 있는데요. 이슈 리포트 표 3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임대사업자의 임대주택 상태가 좋을수록, 그다음에 임대사업자가 소위 말해서 착한 임대인일수록 정부의 개입을 줄여주고 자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것을 통해서 임대주택이 최저 주거 기준 이하로 떨어지지 않도록 유도하는 효과를 발휘하고 있고요. 임대인이 공공성을 지키는 한 임차인에게 과도한 임대료 인상을 요구하거나 특별한 이유 없이 퇴거를 요구하거나 하는 임대인의 소위 말하는 갑질을 하지 않는 이상 임대사업자의 지위와 권한을 인정해주고 적절한 수익을 보장해주고 있다. 즉 임대인과 임차인이 공생할 수 있는 이런 제도로서 임대주택 등록 제도를 활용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해외 사례와 그 시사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임재만 교수님께서 그 해외 임대차 등록제를 운영하고 있는 미국의 뉴욕시, 로스앤젤레스시 그리고 유럽에 있는 아일랜드 이 세 국가의 사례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 임재만 교수님께서 임대주택 등록제는 그 임차인에게 임대료 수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이제 관련 정책들을 수립하고 집행하는 이런 시스템을 마련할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지난 4월 15일 날 그 전월세 신고제 그 하위 법령들을 국토부에서 입법을 예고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한국의 전월세 신고제는 어떤 방향으로 도입되어야 되는지 그런 그 전월세 신고제 도입 방안에 대한 제안을 김대진 변호사님으로부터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대진 변호사입니다. 방금 임재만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전월세 신고제를 실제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그 어떠한 내용을 신고를 하고 또 어떻게 신고를 받고 또 신고받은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가 중요한데요. 특히 이 전월세 신고제 운영을 통해서 임대차 분쟁과 그 보증금 사고를 어떻게 예방을 하고 임대주택의 질적 향상을 도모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점들과 방금 발표하신 해외 사례를 참고해서 앞으로 시행될 전월세 신고제의 기본 원칙 및 방향에 대해서 네 가지 사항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모든 전월세 거래를 신고하도록 해야 합니다. 최근 그 입법 예고된 부동산거래법 시행령안에 따르면 임대차 보증금 6천만 원을 초과하거나 또는 월차임 30만 원을 초과하는 임대차 계약에 대해서만 신고를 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 부동산 거래 신고법상 부동산의 매매 계약에 대해서는 예외 없이 거래 정보를 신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임대차에 대해서만 특별히 신고 범위를 한정하거나 예외를 둘 이유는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그 입법 예고 과정에서 국토부는 그 확정일자 없이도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최소 금액이 6천만 원인 점을 고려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렇지만 이 기준에 따르면 특히 최근 깡통 전세로 문제가 되고 있는 보증금 1,000에서 4천 정도 사이에 그 다가구 원룸들은 대부분 신고 대상에서 제외가 되기 때문에 문제가 있습니다. 전월세 신고제를 통해서 그 임대시장에 대한 정확한 정보 인프라를 구축하고 세입자의 주거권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모든 전월세 거래를 신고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전월세 신고 내용은 충실하게 하되 신고는 간편하게 해야 합니다. 이번에 같이 입법 예고된 국토교통부령에서는 그 신고 항목으로 표준임대차 계약서에 따른 일반적인 임대차 계약 내용과 그 갱신계약의 경우에는 임대료 변경이 있을 때만 종전 임대료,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여부를 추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거정책의 효율성 확보와 정보격차 해소라는 그 전월세 신고제의 그 취지에 부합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좀 더 신고 내용이 그 보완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발표하신 그 미국 뉴욕시의 경우에는 그 방수도 의무적으로 그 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고요. 또 임대료의 그 변동 현황과 그 주거 설비에 대해서도 신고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신고된 그 내용, 그 신고 과정에서 그 현행 확정일자 부여 시스템이나 그 민간임대주택 등록 시스템을 활용을 해서 그 전월세 신고 절차가 신속하고 편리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이 신고된 그 전월세 그 정보의 공개 범위는 최대한 넓게 공개를 해야 합니다. 단순히 임차인 등 그 해당 임대주택의 이해관계인만이 열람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공개되는 정보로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 정보가 공개되면 임대차 계약 체결 과정에서 임차인의 협상력이 제고되고 공정한 계약 체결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그 재계약 과정이라든지 임대료를 협상하는 과정에서 그 공개된 정보를 통해서 임대료 수준을 파악해서 그 분쟁 조정 절차나 그 임대료 협상 과정에서도 활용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임대차에 대한 임대료 인상률 상한제 도입과 그 밖에 다른 주거정책에도 이 정보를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그 작년에 주택임대차보호법이 개정이 돼서 임대료 인상률 상한제가 도입이 되었습니다만 현재 그 시행 중인 임대료 인상률 상한제는 신규 계약 체결 시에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서울 일부 아파트에서는 갱신되는 계약과 신규로 체결되는 임대차 계약의 임대료가 2배 넘게 차이가 나는 그 이중 가격이 형성되기도 하고 있고요. 또 지금 그 계약갱신 청구권이 1회에 한해서 보장되고 있기 때문에 2년 후에는 대폭 그 임대료 인상이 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최근에 신규 임대차 계약에 대해서도 임대료 인상률 상한제를 도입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은데요. 그런데 이 신규 임대차 계약에 대해서 임대료 규제하기 위해서는 당연하게도 반드시 종전 임대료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현행 주택임대차보호법상으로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는 자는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야만 종전 임대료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향후 전월세 신고제가 시행이 되고 이를 통해 수집된 임대료 정보가 일반에 공개가 된다면 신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임차인이 좀 더 손쉽게 종전 임대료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서 신규 임대차 계약에 대한 임대료 인상률 상한제 시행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걸로 생각됩니다. 나아가서 전월세 신고제는 그 주택 정보를 위한 기본 정보로도 활용할 뿐만 아니라 주택의 성능 관리를 위한 자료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신고제 운영 과정에서 그 확인 불법 용도 변경이나 반지하 옥탑방, 고시원 등의 그 불법 건축물 등이 그 발견될 경우에 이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또 장기적으로는 임대주택의 품질 개선에 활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김대진 변호사님께서 그 전월세 신고제 도입 방안에 대해서 전월세 신고제가 그 서민 주거 안정과 임대차 주택 질을 개선하기 위해서 어떤 방향으로 도입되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 전월세 신고제가 도입 본격적인 시행은 약 한 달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국토부는 지금 전월세 신고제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활용할 것인지, 그리고 전월세 신고 내용들을 어떻게 해서 사실 지금 굉장히 많은 임차인들이 우려하고 있는 부분이 깡통주택 부분인데요. 사실 전월세 신고제 도입으로 인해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좀 구체적으로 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오늘 기자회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 번만 외치겠습니다. 모든 전월세 거래 신고하게 하라. 네, 모든 전월세 거래 신고하라.
신고하라!
신고하라. 신고하라.
신고하라! 신고하라! <laughs>
네. 임대차 정보 공개 넓게 하고 신고 내용 <laughs> 네, 신고, 네. 그 전월세 신고 내용은 충실하고 정보 공개 범위는 넓혀라.
넓혀라!
넓혀라.
넓혀라!
넓혀라.
넓혀라!
넓혀라. 네, 이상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